ດິນຫົວແລ້ວເອົາໄປບໍ່ໄດ້ແລ້ວล่ะ
자, 이거 땅콩. <laughs> 저번에 제가 영상 올린 지가 지금 몇 달, 한 육 개월 됐나요? 육 개월은 안 됐나? 어, 지금 세월 가는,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이제 드디어 요 땅콩 오늘로써 이 톤 다 나갑니다. 이제 실제로 이 톤만 판 게 아니고 장모님이 또 중간에 사서 팔고 사서 팔고 해서 실제로는 어, 그때 영상 찍은 이후로 한 육 톤 이상 팔았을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몇 달을 보관을 했다가 또 팔려면은 한번 또 이거 뭐 벌레 먹은 거라든지 가려내야 되잖아요. 그런 수고에 비해서 너무 돈이 안 됩니다. 지금 사월달, 오월달 되면 라오스도 땅콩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일 킬로그램에 백 원 정도 가격이 올라가는데, 아유, 그거 해봐야 <laughs> 보관비도 안 나오고 인건비도 안 나오고 해서 이제 앞으로는 그냥 장모님이 가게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것만 하고 대량으로는 안 하려고 해요. 음, 뭐 돈은 안 됩니다. 이래 가지고. 어쨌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싹 내보내려니까 아유, 홀가분해요 그냥. <laughs> 좋은 경험 한 거죠. 요 집, 집 앞에 있던 이 나무 얘는 그냥 잘라내야 되겠어요. 마당 한가운데 있으니까 에, 아무래도 집 설계하기도 좀 애매하고 집 안에 들이기도 좀 애매하고, 어, 일단 얘는 자르고 집 안에는 뭐 큰 화분에다가 뭐 꽃나무 같은 거 뭐 그거는 뭐 다음에 생각하기로 하고, 예, 일단은 얘는 예, 자르고 그래야 뭐 마당 가운데도 빛이 쫙 들겠죠.
일단 잘랐습니다.
จักแขนขา
<laughs> 볼개미. <laughs>
แองมาถือกันจะได้กันมัน เชี่ยน้ำมันเบิด ประมาณ ประมาณแปดเส้นหรือสิบเส้น มันโมเมนโซซอยเลยมันโมเมนโซซอยตัวนี้แต่มันจะกินกินห้องกินห้อง ว่า
집은 다 허물었는데, 예, 이제 이거 치울 거 생각하고 또 흙 받아서 평탄화하고 할 생각하니까 음, <laughs> 음. 아, ສະບາຍດີ. <laughs>
เดี๋ยวดี
ขายเท่าไหร่เดี๋ยวนี้
โบกจังไรต่างจังว่ากันตอนนั้น เอาตัวนี้ก่อน
เอา
เอาตัวนี้ก่อนเนาะโบกกัน
มันสิเป็นด้วงมันสิยากนะแต่สิว่าแพงนะ คันว่าโบกโบกอ้อมเบิดบ่เออ
บัด
ก็ได้
โบกจึงเว้าใหม่
จังว่าไหมเฮามีแต่เฮ็ดตัวนี้มัน
ได้เจ็ดแล้ว
บ่ได้เฮ็ดไตมา
ยังเยอะอยู่ ยังโบกเพื่อน
ก็ยังโบกเฮือนเขา เอาเป็นมือเฮือเป็นหยัง
มือฮื้อ
บ่เฮอมาเองได้บ่ มาอืม
เออ
จักคนเฮ็ดเวียก
มันเคยเด้เต็มโบกันอยู่ ตอนนี้เด้กันบ่นี่ก็น้องกับเมียได้สิมาเฮ็ด
เออ
เบียกแล้วมึง
ยังบอกได้จะเดียว ยังบอกเรื่องยังบอกเรื่อง
การ เอ้ยมันสิอันนะ
ยังบอกเลยเดียวยังพูด
ขึ้นพี่นั่งอยู่ยืนพุ่น
요 담장은 뭐 어떻게 보면 굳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이제 안에 우리 저번에 뭐 불도 지피고 막 쓰레기도 엄청 많아서 지저분해서 밖, 밖에 사람들, 예, 뭐 안에 또 공사하고 있고 이러니까, 예, 임시로 막아 놓은 거예요, 그냥. 아, 여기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번에 땅이 물러서 자갈하고 모래차가 안으로 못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여기 입구에다가 부어버리니까 작업이 힘들어요. 그래서 야이하고 또나고 지금 자갈을 한 일 미터 안으로 또 삽으로 깽이로 지금 퍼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뭐. 뭐 두 번 일이긴 한데. <laughs> 해가지고 이제 양철 지붕 조금 안으로 해서 바깥에 작업할 수 있게. 그리고 아까 온 야이 매형이 이제 오른쪽 담장은 한 삼십삼 미터 정도 돼요. 그거는 이제 그냥 맡아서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그 우리가 인력을 불러서 하려니까 잘 안 하려고 하고 구하기가 힘들어요, 사람은. 근데 이제 그 매형이, 어, 자기가 뭐 내나 이런 식으로 사람들 데리고 뭐 작업을 하고 하나 봐요. 어, 그래서 그냥 거기다가 맡기면 자기가 인력을 알아서 이제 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다섯 명인지 이렇게 자기 팀을 데리고 와서 하기로 <laughs> 했습니다. 우리는 야이하고 돈하고는 이제 앞에 대문하고 앞에 담장하고 작업. 왜냐하면은, 아, 지금 원래 라오스가 한 유월부터 우기인데 올해는 지금 오월 초부터, 아니 한 사월 중순부터 계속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예, 이제 우기 전에 최대한 빨리, 예, 끝내려고, 어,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ເອີ ຍົກມືນະ ພີ່ພີ່ ຍົກມືນະ ເບື້ອງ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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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ຍົກມືຂຶ້ນເບື້ອງນີ້ ພີ່ພີ່ ຊົມເຊີຍ ຊົມເຊີຍພີ່ພີ່ນະພວກຫຼານ ຊົມເຊີຍພີ່ພີ່ນະ.
เออพุ่นลูกไปพุ่นไปพุ่นลูกไปพุ่นเออไปเบื้องนั้นเด้อลูกเด้อไปเบื้องนั้นเด้อลูกเด้อ
เออพี่พี่อ่าเจ็บบ่ลูก
พี่พี่
เจ็บบ่พี่พี่พี่เจ็บบ่ลูก
มา
กางเกงพี่มาเร็วมาเร็วมาเร็วเออสองคนเด้อ
ไม่กิน